안녕하세요. 린다이어트 명의 연오재한의원 김경민 원장입니다. 린다이어트 프로그램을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오늘은 먼저 디톡스 프로그램의 복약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디톡스 프로그램은 체내의 중금속을 장을 통해서 배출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그 과정에서 소화기관에 휴식을 주고 전체적인 식욕을 낮춰서 다이어트를 보다 쉽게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디톡스 박스 안에는 일곱 개의 디톡스 스틱이 들어있습니다. 첫째 날 일반 식사를 하시고 저녁 여덟 시경에 첫 스틱을 복약해 주시면 됩니다. 환자분들의 장의 민감도에 따라서 다음날 아침에 시원하게 대변을 보실 수도 있고 못 보실 수도 있어요. 그래도 기상 후에 한 포는 반드시 복약해 주셔야 됩니다. 혹시 그래도 시원하게 대변을 못 보셨다면 두 시간 간격으로 하루 세 포까지는 복약이 가능합니다. 셋째 날도 마찬가지입니다. 기상 후에 꼭 스틱 한 번은 복약을 해주시고 남은 두 개는 두 시간 간격으로 하루 세 번까지 복약이 가능합니다. 디톡스 프로그램에서 일곱 개의 스틱은 반드시 다 복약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우리 컨디션에 맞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린다이어트 명의 연오재한의원과 함께 다이어트 꼭 성공하세요. 밀착관리로 보답하겠습니다.